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이 말씀을 붙들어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가 넘치게 되어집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그리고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증거하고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바울이 그랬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제 1차 전도여행, 또한 2차 전도여행, 드디어 이제 3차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증거합니다. 2차 전도여행 때 잠시 들렸던 에베소에서 그들에게 다시 와서 이제는 함께 하겠다는 그 약속에 따라 3차 전도여행 때 이제 에베소에서 무려 2년간이나 함께 두란노서원에서 말씀을 나누고 또 함께 그곳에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기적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온 아시아에 또한 이제는 그 복음의 역사가 퍼져나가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 가운데 복음이 증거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소동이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어떤 소동이 일어났습니까? 데메드리오라 하는 이 사람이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데메드리오가 무엇을 하는 사람이었을까요? 바울이 에베소 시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복음에 감동되어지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온전히 믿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시에서는 아데미 여신이 있었는데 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그 신전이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컸거든요. 그 신전의 크기를 보면 120m 곱하기 60m 정도로 거의 운동장보다 더 크게 100m 달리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리잖아요. 120m면 그렇게 큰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 큰 신전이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신전에 왔다는 얘기잖아요. 에베소시뿐만 아니라 근처의 모든 많은 곳에서 이 아데미 여신을 이제는 숭상하고 섬기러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갖고 있던 그 문제들을 아데미 여신이 풀어주기를 원했었습니다. 아데미 여신은 유방이 12개나 되는 여신이었대요. 풍요를 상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데미 여신을 만나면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신전에 왔던 사람들이 그냥 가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가지 않고 뭘 했을까요? 이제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또는 굉장히 에베소시에서 또 멀리 떨어진 곳에서 온 그 순례자들은 이제 이 아데미 여신의 그 모형을 사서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관광지에 가보면 여러 가지 작은 목각이라든지 석상이라든지 많이 그 관광지에서 판매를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제는 바로 아데미 여신을 상징하는 이 모형을 가지고 가면 그들이 잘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업에 있었으면 오늘 말씀을 보면 아데미의 신상을 그 모형을 만들어서 직공들에게 적지 않는 벌이를 했다 했습니다. 또한 이것을 함께 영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했어요. 점점점 이 바울의 복음 사역이 넘쳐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위협을 느낄 거예요. 이제는 자기의 벌이에 있어서 심각한 위협을 느끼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안 되겠다. 이 영업을 같이 하고 같이 함께하는 그 사람들을 싹 모았습니다. 그리고 소동을 일으킨 거였어요. 자, 이제 바울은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권유해서 이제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했다 하면서 이제 우리가 만드는 이것이 쓸모가 없어지면 우리는 이제 생계의 위협을 당할 수 있다 하면서 사람들을 막 소욕해 하면서 불러 모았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분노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먹고 살 일을 못하게 만들어 하면서 막 다 모여들었습니다. 모여서 함께 모여서 아데미 이 여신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면서 온 시내를 요란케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같이 자기가 믿고 있는, 자기가 섬기고 있는 아데미 여신을 갖다가 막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막 에베소 시가 다 몰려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과 같이 했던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갖다 딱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연극장으로 딱 데려가는 거예요. 그때는 굉장히 연극이 활성화됐던 때입니다. 요즘은 연극보다는 극장이 더 활성화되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때는 굉장히 연극장에서 활발하게 했어서 연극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거든요. 이 사람들을 갖다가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서 이제 그들을 갖다가 빼낼 수 있을까 하면서 연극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까지 가서 붙들고 있으면 더 위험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의 친구된 아시아 관리 중에서 그래 들어가면 안 된다 하면서 붙잡기도 하고 굉장히 그 상황들이 굉장히 어지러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연극장에 모여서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해서 외치는 거예요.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야 하면서. 그런데 그곳에 모이는 사람들이 외치기를 외쳤는데 무려 2시간 동안 외치는 거예요. 몇 시간? 2시간 동안. 그런데 자기들이 왜 모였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외치는데도. 그러니까 이 데메드리오가 군중 심리를 딱 이용했어요. 자기는 종교심이 아주 강해서 아데미 여신을 갖다가 섬기는 어떤 그것보다는 자기의 생계의 위협을 느끼니까 이걸 이용해갖고 바울의 그 복음 사역을 탁 못하게 막으려고 했던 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데 있어서 이 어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잘 되는 것을 이제 못 보는 어둠의 역사들이 있어요. 이 데메드리오가 자기의 생계가 위협을 당하니까 이러한 일들을 주장하잖아요. 무려 사람들이 모여놓고도 2시간 동안이나 외쳤지만은 자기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해서 영혼들이 변화되어지고 치유되어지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바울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에베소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서 영혼을 위해서 이제는 온전하게 자기의 모든 걸 다 희생하면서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영혼을 향해서 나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복음을 들고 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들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오늘과 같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 하면서 손가락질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군중심리를 이용해 갖고는 당신 예수 믿죠? 기독교인이죠? 하면서 막 매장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도 만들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이 온전한 믿음이 없으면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었잖아요. 예수님을 알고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렇다면 담대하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제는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군중심리로 인해서 우리를 막 힘들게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에 끌려다닐 필요가 없어요. 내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체험을 했어요. 우리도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그 역사를 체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환경이 우리를 다 힘들게 하고 가로막더라도 환경에 눌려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믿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마음이 움츠러들고 숨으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려운 혼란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환경을 다시 이제는 열어주십니다. 자, 보면 아시아 관리 중에서도 바울의 그 친구도 있었잖아요. 여러 바울이 또한 이 에베소에서 그동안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바울이 헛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35절에 보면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에베소에서 이 큰 신 아데미와 제우스를 갖다가 이렇게 섬기고 있는데 이 일에 있어서 우리가 경솔하게 일 처리를 하면 안 됩니다 하면서, 자, 보십시오. 우리의 신전에 물건이 도둑질을 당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의 여신이 비방을 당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뭘 하는 겁니까? 사람들이 전혀 모여 있는 걸 갖다가 군중심 때문에 잘 몰랐다 그랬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붙잡은 이 사람들을 이제는 우리가 잘 해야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정식적으로 고발을 하면 고발하고 민회를 갖다가 통해서 정식적으로 해야 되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것은 불법 집회입니다 하면서 이 서기장이 잘 무리들을 다독거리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어둠의 역사가 우리를 막 몰아내면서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계속해서 해오잖아요. 그런데 많은 위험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목숨의 위험을 당하기도 하고 정말 태장을 맞고 파선되기도 하고 돌에 맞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제는 누가 도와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셨잖아요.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가 이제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제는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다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여러 가지 혼란한 가운데 만약 빠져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자포자기 해야 될까요? 힘드니까 난 몰라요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까요? 이 부분이 잘 설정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분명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관계를 갖다가 계속해서 유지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면 더 어둠이 우리를 갖다가 딱 이끌어서 막 흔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불안해져요. 그리고 잠도 이내 못 잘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갖다가 그러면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하루에 6시간, 7시간을 갖다가 충분하게 자야만 건강이 유지된다고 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 이제는 점점점 힘들어집니다. 물론 열심히 또 일을 하면서 4시간, 5시간 또 이렇게 잠을 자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을 위해서는 이제 충분한 잠을 자면 더 오래 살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셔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묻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묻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갑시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늘 바울이 만난 이 데메드리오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자기의 생계의 위협을 받거나 자기가 뭔가 이제는 손해를 볼 것 같은 어떤 느낌이 들어지면 계속해서 공격이 올 수 있거든요. 또한 기독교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 같은 경우에도 또한 안티 역할을 하면서 공격이 오기도 하잖아요. 이러한 상황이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될 것인가? 다시 한번 분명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내가 막 하려고 하면 더 넘어질 수 있어요. 내가 문제를 풀려고 하면 더 꼬일 수 있습니다. 누가 풀어줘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저 사람이 나를 갖다가 힘들게 하는데 왜 그렇죠? 뭐가 문제죠? 내가 문제입니까? 저 사람이 문제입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까? 왜 계속해서 꼬이고 꼬이고 꼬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하시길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말씀하십니다. 잠잠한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제는 저 손님으로 여기고 전혀 우리와 상관없이 생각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할 수밖에 없고 이제는 패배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계속해서 이게는 막힌 담이 이어지고 길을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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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이 이제는 미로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혼란한 가운데 우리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그 손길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겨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너무너무 연약해요. 부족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환경을 만들어 주십니다. 내가 보기에는 이 환경은 절대 바꿔줄 수 없어. 안 되는 거야. 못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환경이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온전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24시간을 살아감에 있어서 얼만큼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얼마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려울 때만 생각합니까? 힘들 때만 생각합니까? 아플 때만 생각합니까? 문제가 생길 때만 하나님을 생각합니까? 아니면 모든 우리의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기쁠 때, 즐거울 때, 행복할 때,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환경을 허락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잘 되어지면 내가 했다고 생각해요. 아, 내가 잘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자기 자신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제는 잘 되다가도 이제는 넘어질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제는 우리에게 놀라운 형통의 복을 열어주십니다. 축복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무엇이 두렵습니까?
두려울 게 없어요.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신다고 우리가 믿으면 두려울 게 없어요. 근데 내가 여전히 갖고 있거든요. 질병의 문제, 물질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진로의 문제, 모든 문제들을 우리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힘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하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바울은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온전하게 변화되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완전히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이제는 죽이려고 하고 감옥에 갇히게 하고 힘들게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의 인생 자체를 이제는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립니다. 모든 것을 갖다가 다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지, 어떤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밀려와서 우리의 모든 삶이 형통의 삶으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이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되어질 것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잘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혼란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이제는 형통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고 축복의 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